네, 성우입니다. 좋은 타워가 나오길 빌고 있어요. 타워 보고 실망해서 나가는 사람 있나?
More work? Off I go then. All right.
없어요. 와우.
Righto. All right. Job's done.
이거면은 대충 각이 나오네요.
Job's done. Righto.
예. 타워 각이 나오네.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Job's done. Yes, my lord. Job's done. Job's done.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Job's done. All right. Done.
아, 근데 다 별로다.
Job's done. Job's done. Yes, my lord.
와.
Job's done. Right.
타워 각이 나오긴 하는데 타워가 다 별로야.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 Job's done. Job's done. What is it? Off I go then. Job's done. All right. Job's done. I go then. Job's done.
이거는 천상.
Lord. Righto.
재빠르게 overlord로 가야 되는데 overlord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솔직히.
Yes, me lord.
<clears throat> 바로 270 가야 돼요. 안 가도 상관없긴 한데
More work. What?
그래도 가는 게 낫지 차라리. 270. 이 괜찮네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놓칠 수도 있겠다.
Yes, me lord.
여기다 10원짜리 몇 개 더 지을게요.
All right. Yes, me lord. Job's done. Off I go then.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Yes, me lord. Off I go then. What is it? More work?
놓치는 거 아니냐?
What is it? Righto. All right. More gold is required.
아니, 그래도 272 이거라도 다행이야.
Off I go then. Job's done.
지금 전체적으로 타워들이 다 지옥을 맛보고 있는데? 아크메이지 빼고. <clears throat> 아크메이지 빼고는 다들 지금 타워가 별로예요. 드래곤의 나이트.
오크에, 오야, 괜찮네. 파이어 충분히 속도가 나겠는데? 그럼 제가 초중반을 달려주면 다크 위저드가 완전 초반을 좀 달리고 제가 중반을 달리고 파이어가 후반을 달리면 어느 정도 좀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높은 건 안 열리겠지. 지옥문은 무조건 열리겠네. 파이어만 있어도. 근데 오버로드하고 아크메이지가 있으니까 아크메이지가 아크메이지를 설치하는 법은 아는데 쓸 줄은 모르네. 망했다. 프로스티를 안 짓네요. 설마 한 칸 더 지을 생각은 아니죠? 제발. 얘 354거리에요. 그러진 마세요. <clears throat> 데모니스? 아, 여기다가 프로스티만 지었어도 좀 성과를 봤을 텐데. 데모니스라 아쉽네요.
Yes, me lord. Off I go then. More gold is required. Yes, me lord.
근데 확실히 일반 타워 했을 때보다 졸라맨 때가 오히려 더 안 나가. 뭔가 기대치가 있나봐. 뭔가 기대할 만한 타워가 존재하나봐요. 아, 아크메이지 나갔고요. 그럼 믿을 만한 건 파이어밖에 없네. 파이어는 뭐 용이니까 믿을만 하겠죠. 그럼 파이어하고 오버로드가 합작을 해서 좀 높은 게 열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Righto. What is it? More gold is required. Yes, me lord. Job done.
그나마 이 파이어는 용이라서 충분히 될 것 같고. 아, 이분은 진짜 답 없다. 타워가 답이 없어. <laughs> 타워가 극혐이야. 어떻게 270 타워램이야. 할 말 이렇게 많네.
Yes, me lord.
와, 최소 타워만이라도 좋았으면 저분이 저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타워가 극혐이네요. 아, 맙소사.
Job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네, 갔고요. 지금 남은 거는 파이어하고 저뿐입니다. 확실히 일반 유저는 버티질 못하네. 공략을 조금이라도 알면은 아무리 썩은 타워가 나와도 졸라맨에서 버틸 수 있을 텐데 공략을 아예 모르니까.
Off I go then. Yes, me lord. All right. Yes, me lord. Job done. Off I go then.
그쵸. 타워의 특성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어떻게 할 건지 5개의 타워를 본 다음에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어떤 타워가 좋은지를 모르면은 아무리 좋은 타워가 나와도 힘을 못 발휘하죠. 솔직히 이분 30원짜리 도배하긴 했는데 270, 90원, 810원이 더 좋은 거였으면 진짜 완전 갑이었는데 30원짜리를 쓰실 줄 몰라가지고 오히려 힘들게 됐죠. 90원 데모니스가 나쁘긴 한데 270이 어떤 건지 모르잖아. 저는 그래서 90원 넘기고 270으로 바로 왔죠. 30원 안 지운 이유는 얘가 535 사거리라서 이게 방해되니까 그래서 안 지은 것 뿐이고 <clears throat> 오버로드에 방해가 되니까. 얘 700이긴 한데 900 사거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900 사거리. 지금은 제가 믿을 만한 건 이 녀석 도배밖에 없어요. 오버로드 도배. 초중반은 오버로드 도배면은 답이 나오니까. 아직까지 90원만 계속 도배하시는 거 봐선 270이 90원만큼 좋은 게 아닌가 봐. 뭐 예를 들면 웬디고 뭐 이런 거, 나가 이런 거만큼 좋은 건 아니니까 90원 파이어보다 <clears throat> 좋은 270은 드물죠. 예.
90원 파이어보다 좋은 270원? 볼까요 한번? 일단 아크만 아니야. 오버로드니까. 멀록도 아니고 엘프도 아니고 거북이도 아니고 나가는 맞죠? 해골도 아니고 거미도 아니에요. 거미는 좋기는 한데 그렇게 실질적으로 파이어보다 좋진 않아요. 차라리 810원이면 좋을지도. 그리고 <clears throat> 히드라도 어차피 904거리니까. 근데 파이어랑 와우, 안 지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스트롤 프리스트라니. 차라리 810원으로 바로 갈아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810원이 저거보다 안 좋은가 설마? 트롤보다? 차라리 파이어만 도배하는 게 오히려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중앙에 딱 지으시는 거 보면 역시 용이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네, 트롤은 700 사거리를 가지고 있죠. 그죠? 네, 파이어는 900 사거리예요. 네, 속성 다르죠. 일반의 공성. 네. 웬디고 270 훨씬 좋고, 드레드 270은 좋아요. 예. 파이어 90하고 비슷하긴 해. 이건 지을만해. 만노? 만노도 나쁘지 않은데. 중앙에다 지어놓으면. 참새는 아니고. 아크메이지. 예, 아크메이지는 충분히 파이어보단 좋죠. 파이어 90보단. 700이면. <clears throat> 아니, 270이면.
Yes, me lord. What? Off I go then. Job done.
확실히 용은 달라요. 예. 뭐라고 터치할 게 없네. 근데 270을 지으신다는 건 어떤 의미는 알겠는데 810원을 안 짓고 지으시는 거는 솔직히 파이어면 810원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능력이 되거든요. 그것도 무리 없이 넘어갈 수 있어. 파이어는 그만큼 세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270을 지으시는 건 810원이 개 구려서 지으시는 건가? <laughs> 그럴 수도 있고. 90원 파이어면 충분해.
얼마나 구린 거지? 뭐 골렘 같은 건가?
Yes, me lord.
트롤이 좋은 점이 있고, 아니, 좋은 점이 있고란다. 트롤이 평균치 이상의 타워 정도는 돼요. 예. 트롤 타워가 생겨먹은 거랑 다르게 생겨먹은 건 뭔가 되게 밉상으로 약해 보이잖아. 근데 의외로 세요. 값어치를 잘 모를 수도 있지. 보통은 사람들이. 이분 충분히 지금 깨닫고 810원보다 270원이 더 좋다 생각해서 270을 지으신 것 같은데 생겨먹은 거랑 달라요.
Off I go then. More gold is required.
플스에 요즘 좀 게임 나왔던데 좀 해볼까 생각 중이기도 하고.
Yes, me lord. What is it? Righto.
이렇게 못 죽이니? <laughs>
Job done. All right. Righto. Job done.
신작 게임들 좀 나왔던데. 아, 배그는 빨리 정식 서버가 좀 열려야, 아, 정식 플레이어가 됐, 아직 그게 정식이 아니죠. 테스트 서버만 정식으로 됐고 배그가 정식이 아니에요, 그게. 일단 810원 모은 다음에 다크트롤 워로드 갈 거예요. 네. 개 뜬금포로 생각나네. 아, 빈자리는 아이스트롤 프리스트를 위한 거였나요? 확실히 이치는 맞는데 그 정도까지 지을 필요가 있나?
More work. What is it?
아, 여기서 이게 나오면 안 됐었는데 좀 힘든데 지금.
What?
물론 건물이라서 <clears throat>
More work. Off I go then.
어느 정도 괜찮긴 하지만
Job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What? All right. Job done.
확실히 돈이 잘 벌리네. 하지만 아직이에요.
Yes, me lord. Job done. Right. Righto. Job All right. Off I go then. Righto. Off I go then. Done. Job done. Yes, me lord. All right. Job done. Righto. Job done. Off I go then.
이게 좀 세. 이거 약간 다크트롤 워로드랑 가장 비교하기 쉬운 캐릭터로 따지면 그 캐릭입니다. 그 캐릭. 저 뭐냐, 빌리지. 네, 빌리지라고 비교하시면 돼요.
Yes, me lord.
빌리지랑. 빌리지 하이 버전 라고 생각하면은 왜 트롤이 센지 알겠죠?
Righto. Off I go then. Job done.
빌리지 270, 아, 810원이 제가 기억하기로 데미지가 1700으로 알고 있는데 능력치 똑같거든요. 지금 다크트롤 워로드라고 사거리랑 속도도 아마 똑같을걸?
More work? Can't build there. Yes, me lord. Job done.
근데 데미지가 200 정도 차이가 나요.
Off I go then.
네. 다크트롤 워로드보다 200인가 더 높은데 제 기억이 맞다면은.
What?
네, 가장 비교하기 쉬운 캐릭터죠. 빌리지. 얼마나 좋은지 알겠죠? 하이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ll right.
빌리지의 너프 버전.
Righto. Job done.
그렇게 센 건 아닌데 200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Yes, me lord.
예. 다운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예, 제일 이해하기 쉽죠.
Yes, me lord.
다크트롤이 왜 좋은지 빌리지랑 비교하면 알잖아요.
Off I go then. Job done. Righto.
근데 빌리지는 관통이고 다크트롤 워로드는 일반이라는 점에 좀 차이가 있긴 한데 <clears throat> 데미지 보면은 푹푹 박혀요.
More work.
푹푹. 피 떨어지는 게 푹푹 박히는 게 보여.
Off I go then. All right.
예. 이게 박히면은 피가 뚝뚝 딱 버버버버.
Job done.
예. 어느 정도의 능력치인지 잘 알게 되는 그런 타워입니다.
Righto. All right. Yes, job done. Off I go then. Job done. All right. Righto. Off I go then. Job done. All right. Job done. Yes, me lord. All right. Job done. Yes, me lord. Is required. All right. Job done. Yes, me lord.
그렇다고 너무 일반만 가면은 좀
Righto. Yes, me lord. Job done. All right.
뭔가 좀 그러니까
Job done. Job done. Is required. Job done. What is it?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Off I go then.
오버로드 좀 지어주고.
Job done.
이거 데미지 뚝뚝 달죠. 그렇게 무시할 정도는 아닌데, 오, 트롤 워로드도 충분히 이거 일반 상성이에요, 이거. 그죠? 충분히 녹입니다, 애들. 이거 봐, 이거 피 다는 거 봐, 이거.
Yes, me lord.
생겨먹은 거와 다르게 다크트롤이 세다니까. 맙소사.
Is it?
오우거였어. 네. 아까 예상했던 거랑 거의 엇비슷하긴 한데, 제가 아까 골렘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laughs> 골렘이랑 오우거는 진짜 한 단계 차이지, 뭐.
Job's done.
약하고 강한 게. 순위로 매기자면, 노를 제 마음속 순번으로 따지면,
What? Yes, me lord.
저 놀이 34번째고, 34개 타워 중에 34번째고, 골렘이 33번째, 오우거가 32번째입니다. 예. 솔직히 다른 거까지 이렇게까지 순위를 매길 순 없는데, 뭐 기억할 순 없죠, 그렇게. 하지만 마지막 정도는 외우고 있어. 외우고 싶지 않아도 외우게 되더라고.
What is it?
<clears throat> 가장 나쁜 타워가 뭐냐, top 10 3 한번 골라봐라.
Job's done.
이러면은 전 100% 고를 수 있습니다. 네.
More work. What? What is it? Righto. Yes, me lord.
방금 상성이었죠.
Job's done. Righto.
충분히 잡는 거 봐. 다크트롤 워로드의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
Job's done.
이거 빨간 띠예요, 빨간 띠.
Yes, me lord. Off I go then.
빨간 띠인데 녹이고 있어. 빌리지 하위 호환은 이런 느낌입니다.
Yes, me lord. Job's done.
가장 비슷한 타워를 고르라면. 속성이 다르고 데미지가 다르지만 사거리하고 데미지하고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속도도 아마 빌리지도 빠름 아닌가? 기억상으로.
What?
아, 근데 <laughs> 오우거 로드라니. 나쁘지 않은 조합이긴 한데 매직하고 공성이니까 솔직히 파이어 로드보단 낫지. 일단 속성이 다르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크고, 파이어 로드는 좀 뭔가 빈곤해 얘가.
Off I go then.
<laughs>
Job's done. What is it?
뭔가 오거로드보다 강해 보이는데 뭔가 약해.
Yes, me lord. Yes, me lord. Off I go then. Job's done.
이 스킬, 공격 이펙트 있잖아요. 이거 공격 이펙트. 이거 보면은 뭔가 좀 더 세 보이는 것하고 약해 보이는 게 있어. 이 독화살 굉장히 세게 보여요.
Yes, me lord.
때릴 때 보면.
Righto.
근데 이 뭐랄까 지금 이거 뭐 트롤이 날리는 거 이거.
Job's done.
이 뭐 유령 같은 거 날아가잖아 이거. 이거 뭔가 되게 약해 보여. 유령 같은 거. 약간 이거 파이어의 불꽃도 좀 세 보이긴 한데 약간 좀 솜사탕이 날아가는 느낌? <laughs>
What? Off I go then.
좀 약해 좀. 솜사탕이 날아가는 느낌 때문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도배했으니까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은데?
All right.
다음번에 스킬 한번 날리고 자매신 때
Yes, me lord. All right. Off I go then.
얘가 일반 상성이니까
More work. All right.
더 이상 지을 필요 없지 않을까?
Righto.
왠지 여기서 더 지으면 더 이쁨이 사라질 것 같은데.
Yes, me lord.
이 지어놓은 이쁨이? 여기다 짓긴 좀 안 이쁘고 뒤에다가 짓는 걸로.
All right. Righto.
지을 곳은 여기밖에 없네요.
Yes, me lord. Job's done. All right.
여기랑 여기인가?
Off I go then. Job's done.
저거 안 지어도 막고 있어. 예.
What is it? All right.
충분히 지을 필요 없었는데 괜히 지었나?
Job's done.
좀 안 이쁘긴 하네요. 이치에는 맞네. 704거리에 트롤과 704거리에 오거로드 속성 다르고, 그리고 두 칸까지 지어버리면은 이거는 모르겠는데 왜 지으셨는지. 여기까지만 지은 이유는 704거리가 여기 닿고 여기다 704거리면 여기 안 닿는다는 점에서, 안 닿은다는 점에서, 예, 얘는 얘 여기를 못 때리죠. 얘는 여기를 때릴 수 있는데 이치에 맞죠. 예, 904거리는 여기 맞는데
What is it? Off I go then. Job's done. Yes, me lord.
뭐 하여튼간 이건 잡을 수 있는데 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More work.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프로스티 지금 지어도 상관없어요. 아, 좀 좋은 판이었습니다. 예.
나빠 보이는 타워지만, 충분한 조합으로, 솔직히 나빠 보이는 건 나빠 보이지. 근데 타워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조금 더 타워에 대해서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아무리 나빠 보이는 타워라도 이게 본질은 되게 좋은 타워니까, 이해만 좀 높은 걸 올라갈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판은 되게 의미가 깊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